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와 유튜브 게시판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혹여라도 더 자세한 의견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 또는 법무사 사무소 또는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영상에 대한 답변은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서울 식스센스님, 9월 초 동료들과 술자리 이후 택시가 안 잡히고 운전해서 집까지 갈 수 있다는 생각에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쭉 보면요, 0.141 나왔고요. 결국에 이제 사고가 나서 정차에 있던 차량 후미를 추돌했네요. 집까지의 거리는 3.6km. 피해자는 일주일 입원 후 2, 3주 정도의 진단서를 제출했습니다. 용서해준다는 문자는 받았습니다. 구체적인 합의는 아직 얘기가 안 됐고요. 예상 처벌 수위, 사고가 있기 때문에 벌금이 1,000만 원 이상 나오든지 아니면은 징역형에 대한 집행유예가 나올 걸로 되고요. 반성문을 어떻게 쓰는 게 좋겠냐라고 물어보셨는데 하루에 한 장씩 매일 일기처럼 반성문 작성, 한 장이라도 제대로 쓰자, 이걸 저는 좀 추천드립니다. 계속 똑같은 내용 써봐야 판사님들 머리 아파해요. 별로 안 좋아합니다. 물론 매일 한 장씩 써서 내는 경우가 효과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개인마다 의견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 답은 없습니다. 자동차 매매 계약을 여자친구나 여자친구 가족이랑 해도 되나요? 상관없습니다. 타인이면. 추가적으로 필요한 서류는 뭐가 있을까요? 탄원서만 해도 40매 가까이 모으셨기 때문에 뭐 더 할 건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부채가 있다면 부채 같은 것들을 좀 넣어주시고요. 피해자분이 아무런 답이 없을 때는 합의 못해요. 그때는 뭐 이제 그냥 변호사 선임을 하든지 자구책을 마련을 하셔야 됩니다. 자동차 매매 계약서와 자동차 양도증명서가 같은 것인가요? 자, 설명드렸지만 자동차 매매 계약서는 나와 다른 사람이 계약을 맺는 거예요. 민사적인 관계고, 양도증명서라고 하는 건 내가 이렇게 양도를 했습니다라고 관청에 신고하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좀 목적이 다르죠. 현재 자동차는 수리 중에 있어서 자동차 인도일과 잔금 지급일을 정확히 기재할 수 없을 때는 나중에 보충을 하시고 거기에 도장을 찍으시면 됩니다. 차량이 사고 차량이고 급하게 서류를 제출해야 해서 여자친구에게 차량을 매매할까 하는데 재발 방지 노력으로 인정해줄까요? 누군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어차피 타인이니까. 여자친구랑 뭐 결혼한 것도 아니고 뭐 상관없어요. 설령 배우자한테 넘겼다 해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누구한테 넘긴 거니까. 자동차 양도증명서를 작성하고 15일 이내에 신청을 해야 된다 하는데, 만약에 15일 안에 신청을 안 하면은 국가에서 과태료를 때린다는 거지 매매 계약 자체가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완전 다른 개념입니다. 제가 뭐 적절한 예는 아니지만 한 가지 예를 드렸죠. 이제 아기가 응애하고 태어났어요. 이때 출생신고를 해야 돼요. 며칠 안에. 출생신고를 안 하면은 과태료 나오죠, 국가에서. 자, 이때 출생신고를 안 했다고 해서 아이가 태어난 게 무효가 됩니까? 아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물론 이제 이 계약은 법률 행위이기 때문에 사실행위하고는 달라요. 출생 자체가 무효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런 개념이다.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인천님 음주측정 거부. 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분 좀 특이한 게 뭐냐면요. 경찰이 집까지 와서 신고를 받고 왔는데 지금 방문을 걸어 잠그고 문을 부쉈습니다. 경찰이. 문을 부수는 게 적법한 공권력의 행사냐? 이건 조금 따져볼 만 하겠지만 음주운전자를 이렇게 신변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떤 장애물을 파손시키는 것은 일반적으로 적법한 공무집행이다라고 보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최소한의 어떤 그런 피해를 줘야지 문이 아니고 막 벽을 부수거나 이러면 좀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20층에서 17층으로 도망갔다고 해요. 잡혔습니다. 측정 거부가 됐고요. 자, 이런 경우라면은 지금 공무집행방해까지 넣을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2017년에 한번 2020년에 측정 거부에다가 공무집행까지 들어가면은 제가 볼 때는 실형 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판사가 봤을 때 굉장히 죄질이 안 좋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변호사 선임을 무조건 하시길 바랍니다. 가까운 곳에 있는 또는 전문성 있는 변호사 선임을 하시길 강하게 권고드립니다. 자, 복싱이 장난이냐님, 초범이면 0.128 나왔습니다. 새벽 1시경 음주 상태로 오토바이로 탔다가 택시 범퍼를 박았습니다. 측정했고 0.128 나왔고 기사님은 다치지 않으셨습니다. 합의로 잘 끝냈고요. 사고가 있기 때문에 일단 벌금이 나온다면 1,000만 원 이상 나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징역형에 대한 집행유예가 나올 수 있습니다. 초범이기 때문에 감옥은 안 갈 것 같으니 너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스머프 양념 통닭님, 주차 차량을 음주 무면허자가 사고 냈습니다. 지인분 사고고요. 차량을 충격했다고 했는데 아침 일찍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가해자가 음주에 무면허라고 했네요. 음주 상태라 윤창호법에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윤창호법은 음주운전하면 다 들어가요. 이제 문제는 윤창호법 1번이냐 2번이냐가 문제죠. 도로교통법 자체가 개정이 됐기 때문에 윤창호법 2번은 도로교통법이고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의 법이 윤창호법 1번이죠. 물론 이제 교통사고 처리특례법은 개정이 안 됐다고 하지만 간접적으로 그것도 적용이 된다고 봐야 하기 때문에 다 윤창호법으로 바뀌었다고 봐야 됩니다. 자, 무면허 사건이면 이제 무보험이 되겠죠? 면허가 없는데 보험이 적용이 안 되니까요. 자, 무보험에 대해서는 제가 저번 주 월요일에 찍었던 영상을 한번 참고하십시오. 정부 보장 사업을 통해 가지고 보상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형사합의에 대해서는 제가 이게 대물사고인지 대인사고인지가 안 나와 있어요. 대물사고라면은 형사합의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어요. 호박스님, 뺑소니 진단서 문의드립니다. 6월에 횡단보도를 지나가던 중 녹색불에 돌진한 택시가 제 바로 코앞을 지나갔습니다. 저는 그때 오른손 세 번째 손가락, 죄송해요. 네. <laughs> 고의가 아닙니다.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CCTV도 경찰이 확보한 상태입니다. 제가 이를 문제로 진단서를 끊지 못했고 그 택시기사는 6만원 딱지만 끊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가해자가 처벌이 안 돼서 괘씸하다 이건데 이미 6월달 사건입니다. 그죠? 벌써 10월 거의 말로 흘러가는데 안 되겠죠. 물론 추가적인 증거가 있으면 조사를 다시 할 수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이미 끝난 사건에 대해서 또 조사를 하는 것은 사실 맞지 않아요. 지금 진단서 내에서 고소는 가능해요. 고소의 어떤 기간은 넘어가지 않았어요. 다만 입증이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미 4개월이 흘렀고 경찰 입장에서는 아니 그때까지 뭐하고 지금 와갖고 고소하느냐, 그리고 왜 진단서를 지금 내느냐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리고 택시 때문에 진단서가 끊긴 건지 아니면 4개월 안에 발생한 어떤 다른 사고로 인해서 내가 진단서를 받는 건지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인과관계가 성립이 안 돼요. 이거는 제가 볼 때 신고해도 의미가 없습니다. 사고가 나자마자 진단서를 냈어야 돼요. 피해자는 일주 안에 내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합의를 해야겠다 그러면은 합의를 하시고 진단서 유무는 이제 거기에 따라서 대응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언제든지 저희 카페에 질문을 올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모두다행정사로 검색하시고 Q&A 게시판에 질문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저희 모두다행정사는 7년째 비대면 업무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걱정 없이 신속하고 정확하게 진행하는 비대면 업무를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을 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